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왜 이런 슬픔, 왜 이런 슬픔 찾아왔는지 원망하지 마세요. 당신은 잃은 것보다 주님께 받은 은혜 더욱 많음에 감사하세요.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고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고난도 견딜 수 있잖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불평하지 마세요. 고난의 뒤편에 있는 주님이 주실 축복 미리 보면서 감사하세요. 아멘. 너무 견디기 힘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이 일하고 계시잖아요.
남들은 지쳐 앉아 있을지라도 당신만 일어서세요. 힘을 내세요, 힘을 내세요. 주님이 손잡 계시잖아요. 주님이 나와 함께함을 믿는다면 어떤 역경도 이길 수 있잖아요. 우리 다시 한번 함께 영광의 박수를 돌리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들 쳐다보면서 인사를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로 가고 있는 큰 배가 한 척이 있었습니다. 이 배 안에는 276명의 사람들이 타고 있었어요. 이 안에는 여러 가지 종류의 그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어떤 사람은 백부장입니다. 군인 장교입니다. 그리고 군인들도 있을 거고, 또 이곳에는 상인들도 있었고, 이 배에 선주인 사람도 타고 있었고 선장도 타고 있었고 여러 가지 부류의 사람들이 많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배가 로마를 향해서 항해를 하는데 큰 풍랑이 닥쳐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잠시 피하자 해갖고 피한 곳이 바로 미항이라는 항구입니다. 이 미항이라는 조그마한 항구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쉬면서 기다립니다. 이 풍랑이 잠잠해질 때까지. 이제 조금 있으니까 풍랑이 잠잠해졌어요. 대다수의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우리 출발하자. 이제 풍랑이 잠잠해졌으니까 우리가 출발하자. 이때 사도 바울 선생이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출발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이곳에서 더 머물러야 됩니까? 함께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의 응답이 출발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곳에 그대로 머물라는 거예요. 잘못했다가는 큰 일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큰 풍랑이 임해서 결국에는 그 배 안에 귀중한 짐들, 귀중품들도 다 바다에다가 다 버리게 되고, 이 큰 배, 이렇게 튼튼한 배도 산산조각 날 수도 있고, 그리고 자칫 잘못했다가는 사람들 생명에도 위협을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이 적극적으로 말렸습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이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이곳에 머물라고 했습니다. 제발 좀 이곳에 머무릅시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잘 자꾸만 가자는 거예요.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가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선장도 있고 선주도 있는데 배의 주인인 선주가 또 선장도 같이 함께 우리는 출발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때 군인 장교였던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자기 부하 군인들을 이끌고 있으면서 이 백부장이 사도 바울의 편을 들어주면 좋겠는데 사도 바울의 편을 들질 않고 오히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고 더 귀를 기울이고 우리 출발합시다 하고서 출발을 했어요. 처음에 출발을 할 때 보니까 바람이 슬슬 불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 우리가 예상치 못한 시간 안에 빨리 갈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가다 보니까 엄청난 풍랑이 막 닥쳐오는 거예요. 유라굴로라는 큰 광풍이 몰아닥치는 거예요. 사람들이요, 14일 동안 무려 먹지도 마시지도 못합니다. 너무너무 힘이 들어요. 환한 대낮임에도 불구하고 깜깜한 거예요. 먹구름이 얼마나 꽉 꼈으면 이 대낮도 깜깜한 밤이 됐고 밤에도요 별이 보여야 되는데 맑은 하늘에 대해서 별이 보여야 되는데 별 하나 보이질 않아요. 먹구름으로 꽉 차 있어갖고 사람들이요 이틀째 가는 동안에는 사람들이요 짐들을 배 안에 있는 짐들을 배를 가볍게 하기 위해서 모든 짐들을 다 버렸어요. 귀중품도 다 버렸어요. 사흘째 되는 날에는요 너무너무 힘이 들어가지고서 배 안에 있는 기구들이 있어요. 기구들까지도 다 버렸어요. 이제는 하나님께 맡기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기를 14일이 지났어요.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에게 말합니다. 안심하라 바울아.
아버지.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아멘.
그리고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될 것이고 그리고 이 배 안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네 손에 붙여주었느니라.
주여.
안심하라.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안심하라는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같이 함께 세 가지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여러분, 이 일의 발단이 무엇입니까? 이제 미항이라는 곳에 정박을 했어요. 근데 미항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면 조그마한 항구입니다. 위락시설이 잘 갖추어지지 않은 그런 조그마한 항구예요. 그리고 상업도 발달이 되질 않았기 때문에 또 쾌락시설도 발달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겨울이 다가오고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겨울을 어디선가는 나고 이제 로마를 향해서 가야 되는 거야. 이 배가, 이 큰 배가. 어디서 쉴 것이냐가 문제예요.
지금 이 조그마한 미항에서 하루 이틀도 아니고 긴 겨울을 나야만 할 것이냐, 아니면 조금만 더 가면 베닉스라는 항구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항구입니다. 그곳에는 위락시설이 잘 발달이 돼 있어요. 276명이라는 사람들이 다 그곳에서 가면 편안하게 잘 수도 있고 편안한 생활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뭘 주장을 했냐면, 여기 조그만 미항에서 우리가 어떻게 긴 겨울을 낼 수가 있느냐. 조금만 더 가면 베닉스라는 항구가 있는데 조금만 더 가자. 조금만 더 가자. 근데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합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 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렵더라도 불편하더라도 이곳에 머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출발하지 말자고 강력하게 권면을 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말을 듣질 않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러다가는 배도 난리가 나고 여러분들이 귀중품도 또 이곳에는 상인들도 있는데 그 물건들도 다 날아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생명의 위협까지도 당할 수 있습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도 말을 듣질 않아요. 나이애가라 폭포가 있습니다. 그 폭포 상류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배를 가지고선 즐깁니다. 근데 그것에 이렇게 보게 되면 줄이 쫙 쳐져 있어요. 뭐라고 써있냐면 더 이상 내려오지 마십시오. 큰일 납니다. 그러기를 이 줄을 세 가닥을 세 번을 쳐놨어요. 세 번을 쳐놨어요. 근데 개중에 사람들은 이 위험 신호를 보면서 아, 더 이상 내려가면 안 되지 하고선 돌려서 싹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 쾌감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스릴을 즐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다가 그 줄을 넘어서서 결국에 가는 폭포 낭떠러지로 떨어져 갖고 죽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얘기했습니다. 더 이상 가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여기서 겨울을 내야 됩니다. 힘들어도 불편해도 이곳에서 내야 됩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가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조금 더 편안하게 즐기기 위해서 조금만 더 가자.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베닉스 항구, 큰 항구가 있다. 거기 가서 쉬면 얼마나 편하게 쉴 수 있는데 그러냐. 그리고선 출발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문제의 발단이 되었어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 살다 보면 유혹이 들어옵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런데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우리는 멈출 때는 멈춰야 돼요.
아멘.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 그러면 따먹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다고 하죠. 왜 이런 문제가, 큰 문제가 왜 발생한 겁니까? 멈출 때는 멈춰야 되는데 내 생각을, 내 마음을 중단할 때는 여기서 멈추자. 하나님은 더 이상 가지 말라고 그랬다. 나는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 멈출 때 멈췄더라면 이런 고생은 하지 않아도 됐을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고백합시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말씀대로만 살아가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어쨌든 간에 출발을 했고 결국에는 큰 풍랑을 만나서 큰 환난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이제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럴 때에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이 이 배 안에 타고 있었는데 이 배 안에 타고 있던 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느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환난이라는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문제라는 큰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게 문제를 해결했느냐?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사도 바울은 두 가지를 가지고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은 일단은 짚고 넘어가요. 이 일의 발단이 무엇이냐? 내가 그렇게 당신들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았느냐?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근데 끝내 고집을 부리다가 이 모양이 된 것 아니냐? 사도 바울의 요점은 뭐냐면 회개할 건 빨리 회개하라는 거예요.
아멘.
회개를 할 때에 하나님이 이 풍랑을 거둬간다는 거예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혹시라도 거친 풍랑을 만나게 됩니까? 그럴 때 다른 사람 원망하지 마십시오. 다른 환경 원망하지 마십시오. 나 자신을 돌봐야 됩니다.
아멘.
뒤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무엇이 잘못을 했는가? 하나님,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옵소서.
아멘.
철저한 회개를 하고 그럴 때 문제의 길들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고 하나님 도움의 손길이 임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 말씀 보니까 사도 바울은 회개를 하게끔 만든 다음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사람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아멘.
세계적인 유명한 피아니스트 잔 파데르니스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처음에 피아노 선생님들을 찾아다녔어요. 선생님, 저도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길 원합니다. 저 좀 가르쳐 주십시오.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한결같이 하는 말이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려면 손가락이 길어야 된다. 그리고 손가락이 얇아야 된다. 근데 당신은 손가락이 짧다. 그리고 손가락이 통통하다. 그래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되기에는 부족하다. 어렵다. 이제 하루는 레스토랑에서 피아노를 치면서 알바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그곳에 온 거예요. 레스토랑에. 그리고 이 피아노 치는 소리를 딱 듣더니 다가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 이름이 뭡니까? 당신은 소질이 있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조금만 더 열심히 노력을 하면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소리를 듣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했어요. 피아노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그 사람이 세계적인 피아니스트가 됐어요. 그 당시를 회상하면서 이분이 뭐라고 고백을 했냐면 자기가 지옥에 있다가 천국으로 옮겨지는 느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14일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못한 사람들, 지쳐있는 사람들, 그리고 죽음과 싸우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이 지켜주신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는 사람, 그 어떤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살인자라고 할지라도, 사기꾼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 철저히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길 열어주시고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아무개야, 안심하라. 이제 내가 너를 지켜주마. 저와 여러분들 이 말씀을 의지해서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해도 하나님께 철저히 회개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 확신 가지고 믿음으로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돌립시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배 안에는 276명의 사람들이 함께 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276명의 사람들을 살려주는 겁니까? 누구 때문에? 그 배 안에는 사도 바울이 타고 있었어요. 사도 바울 이 한 사람 때문에 바울과 같이 함께 타고 있던 275명의 사람들이 같이 함께 살 수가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왜 그랬을까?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신데 왜 하나님은 275명의 사람들의 생명보다 사도 바울 한 사람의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는 걸까? 하나님 차별을 해서? 아니에요. 오늘 성경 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이유가 나와요. 이유가 나와요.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는 안심하라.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될 것이고, 사도 바울에게는 사명이 있어요. 로마로 가서 가이사 앞에 서서 당당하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해야 될 사명이 있는 거예요. 이 사명을 마치기 이전까지는 하나님이 생명을 보장해 주는 거예요. 이 사명을 감당하게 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살리기 위해서 그 배 안에 타고 있던 275명까지도 덤으로 하나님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 겁니까? 물론 사람이 중요합니다. 근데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사람 속에 사명이 있느냐? 사명이 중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슨 사명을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이 데려가도 하나님께 손해가 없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주신 사명감에 불타올라서 오늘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장해 주실 겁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사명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아무개를 위해서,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중보 기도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봉사의 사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전도의 사명이 있습니다. 나는 고아원 선교를 하기 위합니다. 하나님, 나는 양로원 선교를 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는 기도원 선교를 하기를 원합니다. 기도원에 찾아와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기도해서 살리는 그런 사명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사명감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귀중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물질이 복이 필요하면 하나님 물질이 복을 내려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귀하게 눈여겨보는 것은 사명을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고백합시다. 내년에는 더 열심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다 보면 사도 바울 한 사람 때문에 같이 타고 가던 배 안에 있던 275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았듯이 사명을 품고 살아가다 보면 저와 여러분과 함께 인생의 배를 타고 가는 가족 식구들까지도 하나님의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사명이 중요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 쳐다보면서 인사를 나눕시다. 우리 사명을 품고 살아갑시다. 우리 찬송가 495장.